윤태진의 구회말 앵콜.
아직 음원 발표 안 한 겁니다.
네.
따뜻한 곡이에요. 아...
아니, 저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최고라고 생각해요.
이게 귀할 거예요. 오메, 그러면 더 희귀성 있고.
오메. 자, 이제 이랜드뮤지엄 소장품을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이십 세기 대중음악계의 살아있는 전설. 그는 비틀즈 네 명이 행한 업적을 혼자서 행했다. 바로 스티비 원더입니다. 로큰롤 명예의 전당 헌액, 미국 의회도서관 영구 등재 앨범, 폴라음악상 수상, 케네디 센터 공로상, 그래미 평생 공로상, 그래미 올해 앨범상, 롤링스톤지 선정 가장 위대한 가수 구 위, 빌보드 선정 all-time artist 구 위.
음.
와, 이 경력 뭐야? 라고 생각될 정도로 엄청난 분이신데요. 특별히 스티비 원더를 골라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스티비 원더는 알앤비로 대표적인 가수지만 다 들어있어서 어떤 장르의 가수다라고 어떻게 표현이 안 돼요.
음. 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마스터 블래스터를 부른 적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콘서트 때 스티비 원더의 Lately라는 곡을, 저는 스티비 원더 노래를 진짜로 많이 하고 싶은데 그 사람처럼 안 돼서 못 부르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요즘 뭐 우리 아들들이 스티비 원더 노래를 종종 해줘 그래요.
우와, 엄청 좋으시겠다.
Isn't she lovely?
근데 그 노래 앞에 그 애기 웃음소리인가 울음소리인가?
네. 그 노래 애기 소리가 나왔었어요? 아, 요즘은 우리 애들이 불러서 듣는데 우리 애들은 그 소리를 안 내주더라고요.
응, 그죠? 아, 그래요? 딸한테 바치는 곡이어가지고 그런지 앞에 웃었던 것 같아.
아, 그 딸이 요즘 스티비 원더 공연할 때 코러스 넣는 건 내가 봤어요.
아, 그렇구나.
음, 음.
아, 좋다. 아드님 두 분하고 무대 꼭 한번 하세요.
해요?
아, 하시는
우리 아들이 멤버고요. 팀의 리더고 코러스는 우리 큰아들 해줘요.
가족들이 다 모여서 공연해도 진짜 어마어마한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돈을 줘야 와요.
<laughs> 어, 갑자기 궁금한 건데 명절 때 이렇게 가족분들 모이시잖아요.
그래서 음.
그럼 판소리를 한 가락 한다거나 그러나요?
돈 안 나오는데 왜 하겠어요?
아, 그래, 아, 그렇구나.
뭐 행사장 갔어요?
아, 다 똑같구나. <laughs> 자, 천구백육십삼 년 리틀 스티브 원더로 데뷔 후에 같은 해에 나온 라이브 앨범, 라이브 싱글 각각 빌보드 앨범 차트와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면서 세상에 요즘 말로 두둥 등장.
<laughs>
이때 정말 신기한 거는 당시의 목소리랑 지금의 목소리가 전혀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스티비 원더 같은 경우에는 판소리 얘기하면 득음을 했다.
음.
그러니까 클래식을 부르던 누구랑 부르던 스티비 원더는 뒤처졌다라고 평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도대체 그런 창작과 그런 창법을 어디서 나옵니까 하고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했을 때 나는 동양이든 아프리카든 토성음악을 들으면서 영감을 얻는다. 영화 주제가 중에서 Woman in Red라는 곡이 있어요. Woman in Red, Woman in Red 이거나 어게아디오차 에에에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어, 네네네.
마스터 블래스터라는 게 레게잖아요. 둥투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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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용하셨으니까 이게 무슨 리듬이에요?
동동 동 딱꿍 자주 모르죠.
딱쿵 자진모리 자진모리. 오!
둥 땅땅.
<laughs> 엄청나게 많은 문화와 음악을 들으면서 그걸 자신의 재산으로 탄생을 시킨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스티비 원더는 태어났을 때 산소 과다 공급으로 인한 미숙아 망막증으로 시력을 잃었습니다.
음.
근데 시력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발달된 청각을 토대로 음악을 만드는 일이 가능했다라고 하는데요.
맞아요.
실제로 음감이 진짜 신의 영역에 다다를 정도로 훌륭해서 그의 앨범에 있는 곡은 대부분 그가 작사, 작곡한 곡들이라고 하는데, 스티비 원더 하면 미성의 보컬도 대표적입니다. 스티비 원더 때문에 이후에 미성 보컬은 원래의 목소리를 살리지 않고 여러 가지 창법을 시도해야만 했다고 할 정도로 완성도가 아주 높은 보컬로서 대표적인 장점은 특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음역대와 기교, 표현력도 모두 뛰어난 분인데요. 스티비 원더 이후의 알앤비 가수는 모두 그의 팬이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흑인 보컬에 있어서는 정점과도 같은 인물입니다. 혹시 선생님도 노래나 창법에 이런 영향을 받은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많죠. 이런 거를 스티비 원더 때문에 제가 배워서 한 거예요.
아,
그때는 가수들이 그런 창법을 안 썼어요.
어, 어,
그리고 스티비 원더를 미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미성이라고 표현하고 싶지가 않아요. 국악으로 표현하면 청구성입니다. 하늘에 내려진 목소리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훌리오 이글레시아스랑 부른 듀엣송이 있어요.
네.
그 노래 한번 찾아 들어보시면 이게 훌리오 이글레시아스 목소리인가 아니면 스티비 원더 목소리인가 한참 들어야 구분이 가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가수를 쫓아서 가수 해주는 거예요.
어, 아,
저는 그런 거 보면 목소리에 진짜 마술사라는 게 딱 거기에 맞는 것 같아요.
음. 원하는 대로 목소리를 자유자재로 구사를 하셨던 분인데 악기도 정말 잘 다루셨습니다.
음. 이미 열 살 때 다 끝냈어요.
그러니까 어, 약간 비슷한데요? 피아노, 하모니카, 드럼, 기타 그냥 잘 다룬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역사에 남을 수준으로 잘해서 이 부분만으로도 마니아나 연구가들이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음.
특히 하모니카는요, 전 세계에서 독보적인 수준으로 연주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다섯 살 때부터 연주를 시작했고 열두 살에 이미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한 천재 하모니카 연주자였는데요. 모든 음을 낼 수 있지만 더 대단한 건 다루기 까다로운 크로마틱 하모니카를 애용하는데 연주 기술은 일단 완벽한 상태에서 그보다도 악기를 통한 감정 표현이라는 게, 하모니카로 감정 표현을 <laughs> 어떻게 하지?
음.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게 하모니카에서 브루스키를 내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이제 브루스키를 내려면 이렇게 눌러가면서 그 반음을 탁탁 쳐면서 이렇게 악기가 움직이면서 내는데 저도 그거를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악기도 좀 구해보고 하는데
아, 어렵군요. 저는 하모니카를 평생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어? 뭐죠?
거꾸로 <laughs> 아니,
<laughs> 어떻게 아, 난 이거 진짜 처음 봐가지고. 어머, 아, 이게 불기가 힘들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음으로 저음은 쉬워요.
아니에요?
하이가 아무래도 힘이 들어가니까.
아, 이렇게인가 보다, 그럼. 제가 해볼게요. 어, 이, 이.
<laughs> 하모니카 안 맞네.
근데 중요해.
선생님, 저희 처음으로 립싱크 하면 될 것 같아요. 립싱크 깔아주세요.
그렇게 부시면 립싱크가 아니라 doubling이에요.
<laughs>
개그맨 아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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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 씨, 이준 씨.
어.
러블리 하세요. 저 이준 씨 할게요. 예, 이준 씨 러블리.
어.
선생님과 함께 이준 씨 러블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하모니카 연주 쉽네요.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원곡의 대박뿐만 아니라 수많은 리메이크를 남긴 방금 저희가 <laughs> 명연주했던 이준 씨 러블리를 비롯해서 For Once in My Life 그리고 Superstition, Lately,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Part-Time Lover, Overjoyed 등 정말 셀 수도 없을 정도의 수많은 명곡들을 남긴 스티비 원더인데요.
음. 나는 Part-Time Lover 따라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르던 이런 걸 참 어떻게 그 박자로 그렇게 쪼개 생각을 했을까. 참 마음대로 불러요.
아,
근데 박자를 틀리게 가고 어떻게 가든 그 자리로 와 있거든요. 모든 분들이 스티비 원더가 부는 하모니카만큼 못하니까 부탁을 한다잖아요.
뮤지션들의 뮤지션.
그 말이 맞네.
네. 최근에는 스눕독, 아리아나 그란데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새롭게 또 협업을 해서 변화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스티비 원더의 소장품을 한번 만나볼게요. 자, 가장 먼저 스티비 원더가 You Haven't Done Nothing으로 받은 리아 골드 어워드. 제가 이랜드 뮤지엄 하면서 리아 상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좀 작아요.
저도 작은 건 처음 봐요.
원래 한 이 정도 되잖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엘피만하게 딱 그만큼 만들어요. 근데 이건 도너스판이라 그래가지고 옛날에 도너스판이라고 아세요?
네네, 더 조그만한 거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오십만이 넘었다는 거예요?
네, 오십만 장을 팔아서 네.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어, 이거는 뭔가 명패같이 생겼는데요.
와, 대단하시다.
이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위인 넬슨 만델라 센터에서 스티비 원더에게 수여한 제일 회 세계 인도주의상이라고 합니다.
아, 인도주의상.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에 수여를 했고요. 만델라 사진이 상과 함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역사에 남을 일이에요.
네.
왜냐면 만델라 대통령은 이미 또 돌아가셨고 노벨 평화상 타셨고.
그쵸. 게다가 제일 회 세계 인도주의상을 스티비 원더가 받으셨는데 그것이 이랜드 뮤지엄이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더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다음 소장품 만나볼게요.
My Cherie Amour 앨범이고요.
음.
여기 앞에.
My Cherie Amour 이거구나.
아, 그러네요. 근데 앨범이 너무 예뻐요.
음.
여기 친필 사인까지 되어 있습니다.
크, 이 노래가 지금도 부르세요.
아.
콘서트 나오면 어떻게 이 목소리를 또 허스키한 소리로 냈는지 기가 막혀요.
<laughs> 음.
저도 엘피에다가 사인 많이 해줬는데. 근데 내 거 있잖아요, 엘피요.
<laughs>
그래도 십만 원어치 거래하고 있대요. 사인 들어가면 좀 더 비싸요.
제 사인 들어간 야구공은 중고나라에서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이게 콩가피예요? 아니면 드럼피예요?
근데 이거 자체로 뭔가 디자인같이 되게 멋지게 필기체로 딱 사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아니, 보이는 사람보다 더 예쁘게 사인했어.
너무 예뻐요. 드럼 헤드가 이랜드 뮤지엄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최고라고 생각해요.
이게 귀할 거예요.
스티비 원더가 실제로 녹음한 릴 테이프인데요. 미발매곡이래요, 이게.
오메, 그러면 더 희귀성 있고.
오메! 오메 이거. 그 저는 이렇게 생긴 걸 영화에서만 봤어요.
음.
이거 보세요.
뭐야 이건?
와.
아, 이건 진짜 귀한 거죠.
<laughs>
이거는 돈으로 측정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게다가 이거는 미발매곡으로 추정된다고 하니까 와, 이거는, 이거는 지금 어떻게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
귀만 있으면 들을 수 있죠.
아, 그래요? 헉, 이게 진짜 너무나 희귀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스티비 원더의 소장품까지 만나봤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저는 이 프로 다시 나오고 싶어요.
네. 아, 진짜요?
이유는요, 아, 이런 게 또 있나.
어우, 많죠.
굉장히 많으시다니까.
많죠, 많죠.
이렇게 볼 수, 보고 간다는 것만 해도 영광이에요.
네. 음. 네, 저도 오늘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근데 우리 이랜드 뮤지엄을 위해서 특별히 노래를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준비를 해오라서 해왔어요.
<laughs> 네.
아직 음원 발표 안 한 겁니다. 따뜻한 곡이에요. 아직 심의도 안 나오고 믹스도 아직 안 끝냈는데 오늘 여기서 해보려고 하는 건 요즘 트로트가 떴잖아요.
와! 오메, 오메. 네.
트로트를 넣습니다. 블루스에. 그리고 편곡은 우리 아들이 했고요.
아.
코러스는 또 우리 아들이 넣습니다.
오.
그리고 오늘 립싱크 안 하고 어, 지금도 찡찡 울려.
<laughs>
비가 오려나라는 곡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오늘 밤 비가 오려나 별빛마저 보이질 않네. 오늘 참 쓸쓸하구나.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보고프면 보고 싶다 졸라도 보고 그리우면 그립다고 불러볼 텐데 아 내일이면 그대 혹시 돌아오려나. 아 차라리 기다린다 말이나 해둘걸. 새벽도 더디 오는구나. 희비도 지나가고 없는데 얼마나 더 아파해야 그대가 알까. 얼마나 더 기다려야 내 맘을 알까. 아 내일이면 그대 혹시 돌아오려나. 아 차라리 기다린다 말이나 해둘걸. 새벽도 더디 오누나 희비도 지나가고 없는데.